안녕하십니까, SD데이타 ITS 모터스입니다. 오늘은 또 아는 지인의 부탁에 따라 아는 지인의 부모님이 이 차를 구매하신다 해가지고 우선 이 차의 간단한 탑승후기를 볼까 하는데요. 우선 저도 이 차를 처음에는 별로 그렇게 큰 관심을 갖지 않았다가 아는 지인분의 부모님이 이 차를 구매하신다는 계기로 인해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우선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자, 외관은 일단 보면 헤드라이트가 되게 날렵하고 되게 세련된 느낌이 이쁩니다. 헤드라이트가 되게 날렵하고 세련됩니다. 여기도 보시다시피 되게 날렵하고 세련되고, 그리고 반대쪽 헤드라이트도 진짜 헤드라이트 디자인은 상당히 날렵하고 이쁘고, 특히 여기 LED 들어가 있는 게 가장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라디에이터 그릴을 보시면 라디에이터 그릴, 와, 진짜 이쁘지 않습니까? 라디에이터 그릴 이렇게 뽕뽕뽕뽕 뚫려있는 느낌이 되게 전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자, 이제 실내로 가시죠. 자, 우선 실내는 이렇습니다. 여기 사이드 미러도 이렇게 접힙니다. 사이드 미러가 이렇게 접히고 펴지고, 그리고 핸들 디자인도 일반 SUV답게 그렇게 어색하지 않고 나름 나쁘지 않은 디자인입니다. 우선 시동을 브레이크 밟으면 꺼지고, 이렇게 꺼지고, 아, 켜지는 거구나. 잠깐 이렇게 꾹 누르면 켜지고, 변속기의 느낌 한번 보겠습니다. 변속기, 그렇게 무겁지 않네요, 변속기가. 그리고 이렇게 후방 카메라도 들어옵니다. 후진 기어를 넣으면 이렇게 들어오고, 파킹, 그리고 중립, 현재가 중립이죠. N으로 갔으면 중립, 그리고 D는 드라이브, 이렇게 됩니다. 우선 변속기는 이거 드라이브 모드는 일단 여기 있네요. 드라이브 모드가 에코, 그리고 스포츠, 컴포트 이렇게 있습니다. 우선 컴포트는 일반 도심주행 모드로 알고 있어요, 저도. 에코는 좀 연비주행, 그리고 스포츠는 좀 과감한 주행이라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우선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방향지시등도 되는 건 기본이고, 그리고 우선 특히 마음에 드는 게, 우선 마음에 드는 게 저는, 아, 잠깐만요, 이쪽만 열어야겠네요. 사이드 미러가 이렇게 버튼으로 조절된다는 옵션이 마음에 듭니다, 저는. 그리고 변속기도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진짜 가벼워요. 오토매틱 지금 가볍고, 적재 공간을 보죠. 적재 공간도 되게 넓네요. 이 정도면 적재 공간 상당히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우선 이제 엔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여러분.
일단 엔진룸을 열어보겠습니다. 보닛이 상당히 무거워요. 우선 엔진룸을 일단 TGDI 엔진이네요. 그리고 여기도 배터리는 있고, 배터리 뭐 엔진룸 구조는 일단 이렇습니다. 엔진룸 구조는 이렇고, 자, 이제 마지막으로 트렁크를 뒷좌석을 보겠습니다. 아, 트렁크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자, 보닛을 닫고 뒷좌석. 자, 우선 뒷좌석의 느낌은 이렇습니다. SUV 치고는 상당히 넓고 성인 한 명이 타도 그렇게 좁지 않다는 점입니다. 진짜 SUV지만 실내 공간이 되게 넓어요. 진짜 성인 한 명인 제가 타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게 좁다는 점이 가장 마음에 든다. 우선 이제 마지막으로 트렁크를 보겠습니다. 가시죠. 트렁크가 과연 SUV지만 얼마나 넓을지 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자, 야, 진짜 스포티지 더 볼드보다는 넓은 트렁크 공간. 와, 진짜 마음에 듭니다. 근데 좀 아쉬운 점이 트렁크 옵션이 없네요. 자동화 버튼으로 닫히는 옵션이 없는 게 아쉽습니다. 과연 근데 이 트렁크가 얼마나 넓은지 한번 사람이 한 명 들어갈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야, 진짜 사람 한 명 들어가도 좁지 않네요. 오, 어떻게 이 정도입니다. 우선 사람 한 명 들어가도 그렇게 좁지 않네요. 야, 역시 SUV의 이 넓은 트렁크 공간은 저에게는 가장 마음에 듭니다. 우선 토탈적인 평가를 위해서 앞으로 가시죠. 자, 우선 저의 토탈적인 평가를 가집니다. 우선 SUV다운게 우선 실내 디자인도 나름 나쁘지 않고, 그리고 또 변속기도 그렇게 무겁지 않고 가벼웠습니다. 그러나 좀 보닛 열기가 좀 무겁다는 점이 좀 아쉽고, 그리고 그 점이 좀 아쉽습니다. 보닛 열기가 좀 무겁다는 점이 아쉽지만, 그리고 진짜 트렁크는 전에 리뷰했던 스포티지 더 볼드보다 넓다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우선 저의 토탈적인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그리고 참 또 하나 마음에 드는 게 있죠. 마치기 전에 하나 얘기해드릴게요. 잘 보시면 이렇게 사이드 미러가 이렇게 접힌다는 점이죠. 이렇게 보시죠. 이렇게 접힌다는 점이 저는 마음에 듭니다. 버튼 하나 딱 조절되는 이런 기능, 이런 옵션은 마음에 듭니다. 토탈적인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조만간 좋은 다이게스트 방송과 좋은 실차 방송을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 만나요. 안녕.